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 힐링이라는 곡까지 들으셨습니다. 좀 시끄러우시죠? 아무튼 저희가 원래 이런 음악 주로 하는 홍대 인근에서 자주 공연하는 밴드입니다. 지금 여러 차례 종철 선배님과 지금 두 번째 좋은 공연 맞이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앞에서 분위기 빵 띄우고 이제 먼지처럼 사라지고 이제 뒤에 좋은 강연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즐겨주시고요. 저희 이쯤에서 멤버 소개 한번 할까요? 여러분들 어차피 9명이라 기억은 무슨 소리니? 깜짝이야. 자, 저희 끝에서부터 오늘 개 탔습니다, 저 친구. 근데 평소 때부터 저희 밴드 얼굴 마담이긴 했어요. 베이스 치는 김두현 군입니다. 그리고 선글라스 쓰고 있는, 다치게 되면 다리를 다쳤는데 눈에 선글라스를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트럼본의 장건우 군입니다. 그리고 옆에 노란 과자 같은 모자를 썼죠. 아, 병아리야. 프라이드. 트럼펫에 누구지?
박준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역대 불안의 리더이자 홍보실장, 비즈니스 실장, 뭐 여러 가지 자타 고민을 맡고 있습니다. 리더 오대훈 군입니다. 그리고 오늘 공연을 위해서 옷을 빌려온 드럼의 김한결 군입니다. 자, 우리 밴드의 얼굴 마담이자 여신, 분홍색의 이쁜이 코러스의 허정윤 양입니다. 야, 그렇죠. 몇몇 남자분들 박수 소리가 큽니다. 역시. 자, 뒤에 기타 잘 치는 이휘군입니다. 그리고 아까 멋진 솔로를 보여줬던 저희 팀에서 백시를 맡고 있는 건반의 김사랑 양입니다. 그리고 저는 보컬의 이대영입니다. 자, 어느덧 저희 홍보해야 됩니다. 저희 항상 제가 공연 때마다 홍보를 빼먹어서 리더분한테 욕을 네.
네, 말 그만 더듬거리지 그만하고요. 그 항상 하나씩 빼먹어요. 저희 밴드의 멤버 소개 그리고 뭐 사이트 소개를 지금까지 공연 연속 두 번 빼먹었어요. 이러기도 힘들죠. 그 국가수의 부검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 머리를. 자, 저희 밴드가 이번에 1월 23일에 유니버셜 코리아에서 첫 싱글 앨범을 발매하였습니다. 각종 사이트 멜론, 엠넷, 벅스, 뭐 소리바다 모르겠는데 그런데 가서 다 들을 수 있고요. 저희 이제 네이트, 다음, 네이버에 Up That Brown을 한글로. 근데 궁금한 이상하게 좀 짚고 넘어가는 게 Up That Brown이 대시 I예요. 어이 치시면 안 돼요. Up That Brown 치시면 트위터, 페이스북, 네이버 카페 가서 나옵니다. 여기서 저희 공연을 진짜 보고 마음에 들었으면은 2개 이상씩 이렇게 발자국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번에 뭐 만날 게 있으면 맥주 한잔 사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수요일인가 한글로.
지금까지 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 저희 마지막 곡입니다. 피버라는 곡 들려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업더다운이었습니다. 제가 앵콜 나오면 뭐 여러 가지 아유 이런 거 생각지도 못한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준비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자, 아니 그 이쪽 분들은 아니 뭐 진짜 저희가 개인적으로 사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